안녕하세요. 자치분권대학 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나주화순 국회의원 신정훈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정치가 불신받고 또 정치가 위기에 처한 우리 시대에 있어서 지방자치의 역할 그리고 의미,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나주라고 하는 농촌 현장에서 농민운동을 통해서 농민들의 생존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방자치 공간에 뛰어들어서 지방의원, 그리고 나주시장, 그리고 지금 현재는 재선 국회의원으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 이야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기에는 제가 여러모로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느끼는 정치 현장에서 느꼈던 그 정치의 위기, 그리고 그 위기를 해결하는 해법으로서 지방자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정치하는 이유가 뭘까? 각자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대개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은 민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다. 국민들의 어려운 삶의 문제를 개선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좀 더 거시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어떤 그 민주주의라고 하는 이런 제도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개선하는 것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민생의 문제든 민주주의의 문제든 정치가 대단히 국민들로부터 신뢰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오히려 보면 굉장히 불신받고 있고 정치에 대한 무용론을 이야기할 정도로 왜 저런 정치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 하는 문제 제기를 받는 경우도 대단히 많을 거로 생각합니다. 저도 지방자치 공간에서 일할 때, 그리고 또 지금 그 이후에 최근에 여의도 정치에 참여하면서 우리 정치의 문제가 뭐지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저는 우선은 이제 중앙정치하고 지방정치를 같이 경험한 사람으로서 보면 사실 정치라고 하는 범주는 기본적으로 민주주의 제도에 있어서 중앙권력 구조와 지방자치제도라는 이 두 가지가 한 몸이 되어서 이루어져 있는 것인데, 우리가 대개 정치하면 그냥 지방자치는 그냥 뭐 생활자치다 이렇게 표현하고, 정치는 중앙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법률과 예산과 제도를 만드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중앙정치의 영역에서 느껴보면 우리가 참 국민들의 삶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구나, 이런 생각 하나 드는 것이 많이 있고요. 여러 가지 예산이나 정책, 제도를 그리고 법률을 만들 때 굉장히 가이드라인, 하나의 기준을 만드는 것인데 이게 국민들의 삶을 제대로 다 담지 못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이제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정치를 지나치게 중앙정치 일변도로 이해하고 있는 그런 착시 효과가 하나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중앙정치라고 하는 그 영역이 국민들로부터 비난받고 불신받고 있는데, 저는 그걸 좀 더 통합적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소위 말해서 정치가 불신받고 있는 것, 정치의 효용성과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제도와 법률, 예산을 다루는 중앙정치와 함께 그런 법률과 정책을 실제로 집행해내는 지방자치 영역이 함께 같이 고민돼야 되는 거 아닌가. 우선 지방에 한 번 더 주목해보자, 이런 뜻으로 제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대개 지방자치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첫째는 가장 먼저 나온 이야기가 재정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 하실 겁니다. 두 번째는 무슨 이야기냐? 권한과 역할이 굉장히 한정돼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겁니다. 그래서 애시당초부터 지방자치는 반쪽짜리 지방자치다, 이렇게 스스로의 한계를 딱 구분해 버리니까 지방자치가 정치 전반에서 차지하는 역할과 이 의미에 대해서 굉장히 적게 축소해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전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한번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 이야기를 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첫째, 이제 이미 다 아는 이야기지만 재정 분권이 좀 더 가열차게 진행돼야 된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부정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지방자치의 재정 구조로만 보면, 세입 기준으로 보면 중앙재원이 소위 말해서 8이라면 지방재원이 2, 그러니까 8대 2의 구조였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이거 이제 7대 3 내지는 6대 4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크게 변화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문제를 굳이 거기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다. 우선 재정적으로 보면 지방의 세수를 가지고 지방 세수를 계속 키우는 것이 지방자치를 발전시키는 좋은 방법인가? 아니면 오히려 중앙세원들을 지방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면서 이 소위 말해서 재정 조정제도라고 하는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가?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세수가 대도시권이라든가 그런 도시는 굉장히 풍부하지만 1차 산업에 의존하는 지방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지방 재정은 당연히 소위 말해 중앙재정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보면 중앙재정에 있어서도 그 보조금처럼 그런 꼬리표가 붙어있는 그런 그 세원이 있고 꼬리표가 붙지 않는 교부금 제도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까지 포함해 보면 세입 차원에서 이 지방재정의 그 자립도는 뭐 2대 8 이런 정도 될 수 있지만, 세출, 그러니까 지출 분야에 있어서 지방재정은 최소한 4대 6 내지는 3대 7 정도로 전체 재원 중에서 지방자치가 그 자치의 영역에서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재정 구조가 7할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결코 지방재정이 지금 현재 어렵긴 하지만 지방자치를 좀 더 건강하게 해낼 수 있는데 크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뭐 두 번째로는 이제 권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는 대단히 이제 모든 게 지방 조례가 중앙에서 이 제정되는 법률과 또 행정입법에 의해서 많이 좌우됩니다. 그렇지만 지방자치가 하루가 다르게 진전해 가면서 대단히 현장에 창의적인, 현장에 아주 부합하는 그런 정책과 제도가 많이 지금 생산되고 있습니다. 뭐 아마 이런 사례들을 구체적으로 나열하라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법률과 충돌하는 지방 조례도 있는 것이고, 또 중앙에서 제재를 받는 지방 정책도 있었지만, 대개는 이제는 지방자치권이라고 하는 것이 법률적인 성격을 거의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능동적인 지방자치가 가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환경에 놓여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재정 내지는 이 제도에 또 권한의 이 한계를 이야기하기에는 이제는 시대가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95년도 본격적인 지방자치, 그러니까 자치단체장이 선출직으로 선출되던 그 첫 번째 선거에 저는 전남 도의원으로 당선되어서 지방의원을 두 차례 거쳤고 2002년도에 나주시장이 되어서 또 지방자치단체장을 두 차례 했습니다. 제가 지방자치에 뛰어들 때만 해도 그때 당시까지 이 지방자치 영역은 대개 경상도는 경상도 지역의 정당이었던 신한국당, 그리고 전라도는 새천년 민주당, 이런 양당이 지역을 독식하면서 이 지방자치를 운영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 지역민의 눈으로 보면 지역민들의 의사를 대변하거나 지역의 문제를 푸는 그런 지방자치라기보다는 중앙정치의 그런 어떤 예산과 정책을 집행하는, 그리고 중앙정치인들의 그 공약이라든가 입장을 대변하는 어찌 보면 하청업에 불과한 지방자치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현장의 목소리를 또 현장의 문제를 제도권에 한번 좀 더 제기해보고 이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 것인가, 이런 차원에서 지방자치에 뛰어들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막상 뛰어들어서 보니까 현장의 목소리가 지방자치공간에서 정말 많이 실현될 수 있는 여지들이 굉장히 많더라. 그러니까 이 지방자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 독립적이고 그야말로 이 자치적인 영역에서 자기의 문제를 풀 수 있는 영역들이 대단히 많더라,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특히 제가 나주시장이 됐을 때 저는 이제 소위 말해서 조례를 제정할 수 있고 또 지방의 이 예산을 집행할 수 있고 또 여유가 있는 그런 예산을 통해서는 새로운 제도와 정책을 또 구사할 수 있는 그런 자치권이 저에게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아니, 거기에서 제가 굳이 법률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지방의 문제를 우리 지역이 주도가 돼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풀어낼 수 있었던 그런 그 상황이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하나의 사례를 하나 들어보면 2003년도, 그러니까 제가 2002년도 시장이 됐으니까 이제 막 새내기 자치단체장으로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도대체 내 눈에 보이는 것 중에 불합리하지 않는 제도가 너무 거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개선하고 혁신해야 될 대상이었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모든 것이 국민들의 눈으로 보면 또 시민들의 눈으로 보면 다들 불편하고 비효율적이고 불합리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시작이 막 되었는데 우리 아이가 이 초등학교 다닐 때였습니다. 그래서 시장된 아빠가 초등학교에 가서 우리 아이들이 어떤 학교 급식을 먹는가 하는 것들을 같이 한번 체험해 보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까무러칠 정도로 놀랐습니다. 2003년도에 대한민국 모든 학교의 학교급식은 자부담도 하지만 또 중앙정부의 예산도 지원을 받고 있었지만 대개 이 학교급식 수준이 거의 천편일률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 학교급식에 사용되는 쌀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정부 양곡. 그러니까 이 보관되어 있었던 2, 3년 먹은 정부 양곡, 군대에서도 먹고 학교에서도 먹는 그런 양곡이었어요. 우리 요즘이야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잘 못 느끼겠습니다만은 2, 3년 묵은 쌀을 그야말로 스팀으로 쪄서 아이들에게 한번 줘본다고 하면 그 맛이 어떤 상황인지 제가 경험했던 그때 이 학교 급식은 거의 모래알이었어요. 당연히 아이들이 이 학교 급식을 먹을 수가 없는 거죠. 선호하지 않는 거죠. 이 부식들은 거의 정크푸드, 뭐 소세지 그리고 수입 농산물 이런 것이 거의 뒤범벅이 돼 있는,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이렇게도 맛없는 밥을, 이렇게도 무성의한 밥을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줄 수 있을까? 저는 그게 참 우리 스스로에게 되묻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밥을 처음 경험하면서, 의식적으로 경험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먹는 밥을 같이 한번 아빠가 된 그 시장으로서, 그런데 거기에 그런 불합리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청에 돌아와서 가장 첫 번째 내린 결론은, 최소한 우리 아이들이 농촌 도시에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사교육은 강남 수준으로 받을 수가 없지만, 대도시권처럼 받을 수가 없지만, 최소한 부모 형제들이 다들 농사지를 짓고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도시 지역 아이들보다도 건강한 농산물은 먹을 수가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학교 제도를 좀 바꿔보자. 이렇게 해서 사실은 우리 농산물 학교급식 조례라는 것을 이 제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 정부의 지원을 받는, 정부 양곡을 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생산한 햅쌀을 우리 아이들에게 먹을 수 있도록 하고, 그 햅쌀을 조달하는 데 필요한 돈은 우리 나주시 자치재정으로 지원하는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공무원들의 모든 행정은 그런 제도에 의해서 뒷받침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례를 만들었더니 가장 먼저 달려온 것이 누구였냐? 행정자치부. 그때 행정자치부에서 야, 우리 농산물 학교급식 지원조례는 WTO 규정에 위배된다. 우리 농산물과 외국 농산물을 차별적으로 대우해서는 안 된다는 WTO 규정에 위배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례는 시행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이야기를 곧이곧대로 들었으면 학교급식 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 농산물이 정 문제다면 좋아. 외국 농산물이라도 친환경, 건강한 농산물은 한번 지원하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친환경 학교급식 지원 조례로 이렇게 바꿨어요. 그랬더니 중앙정부가 말을 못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논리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친환경 농산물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외국에서 친환경 농산물이 대한민국까지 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결국은 우리 농산물이 우리 학교급식에 공급되는 첫 번째 계기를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나주시 학교급식이 시행돼가지고 나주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학부모들이 얼마나 춤을 추고 좋아라 했는데 이 변화가 나주에서만 끝날 것이 아니잖아요. 제 기억으로는 2003년도에 나주시가 최초로 한 이 학교급식 제도가 단 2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전국의 학교급식을 바꾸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 학교급식은 또한 지역적으로는 어떤 파생 효과가 있었냐? 이를테면 지역 농산물의 새로운 시장 개척에 효과가 있었던 거죠. 또 하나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실은 최초의 이런 새로운 시도는 늘 중앙과의 트러블, 기성 질서의 트러블 속에서 탄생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가장 열악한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제가 시장을 하면서도, 아니 제가 지금 국회의원을 하면서도 현재까지 이 산 너머 농촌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마을은 마을에서 버스를 타려고 버스 승강장까지 가려면 고개를 하나 넘고 거리로 보면 한 500m 이상 되는 그런 거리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장이다 보니까 저는 제 관용차가 저를 데리러 오잖아요. 근데 아침에 출퇴근하면서 보니까 우리 동네에 사시는 나이 드신 어머니들이 매일같이 아침에 보건소라든가 또 시장에 가는 모습이 이 고개를 넘으면서 소위 말해 두 번 이상 주저앉아서 땅바닥에 쉬었다가 다시 가가지고 버스 승강장까지 가서 버스를 기다리고 기다려서 사실은 읍내까지 가시는 그런 이 스케줄을 사용하더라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실 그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고개를 넘는 것도 힘들고 500m 가까운 그 원거리를 걸어가는 것도 힘든데 우리 버스라고 하는 것이 제때 시간 맞춰서 꼬박꼬박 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허다합니다. 제가 이런 그 문제를 해결해 보고 싶어서 먼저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나주시에서 마을에서 버스 승강장까지 거리가 500m 이상 되는 마을이 몇 개 마을인가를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놀랍게도요, 저희 마을과 같은 처지에 있는 마을이 무려 91개 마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그 마을에다가 작은 버스를 한번 넣어보려고 했어요. 대중교통. 그랬더니 그 마을이 일단은 진입도로가 좁아서 버스가 들어갈 수 없어요. 두 번째로는 이 90개 마을에 버스를 통행할 수 있도록 하려면 그 버스에다가 매년 약 10억 정도의 예산을 지원해야 되는 예산 부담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다가 택시를 마을 대중교통수단으로 한번 사용하는 이런 방법은 없을까? 택시는 작은 운송수단이고 또 이 저렴한 비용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좁은 골목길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산간 오지에 마을 주민들이 이용하기에는 최적의 교통수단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현행 법률에 보면 대중교통수단이라고 하면 이 규정이 있는데 택시는 거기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조례를 만들었어요. 다시 나주시 마을택시 지원조례 이렇게 해가지고 제도를 만들어서 마을택시, 그러니까 버스를 투입했을 때는 10억이 드는데 택시를 투입했을 때는 3억밖에 들지 않아요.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 택시를 마을 주민들의 이 교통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문제는 근거법령이었어요. 법률에 택시를 어떤 법률에도 대중교통으로 규정하지 않고 있는 것과 더불어서 또 택시에다가 재정을 지원할 수 있는 근거법이 지금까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조례로서 이 문제를 돌파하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상당히 논란이 좀 많았었죠. 그런데 교통약자 증진법이라든가 기본적으로 국민들의 행복 추구권이라고 하는 헌법 정신을 근거로 해서 제가 그 조례를 밀어붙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최초의 마을택시 제도라는 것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사실 이 마을택시는 추후에 정쟁에 휘말려가지고 사실 7일 천하로 끝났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타 자치단체에서 이 나주시의 마을택시를 좀 더 발전적으로 또 시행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시행되게 되면서 지금 현재 중앙정부가 지원을 하고 있는 농어촌 지역의 100원 택시의 이 시발점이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두 가지 사례를 통해 가지고 지방자치의 가능성, 그리고 지방자치를 통해서 정치의 영역이, 정치의 지평이 훨씬 넓어지는 그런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이제 제가 시장을 할 때보다 20년이 지난, 22년이 지난 지금 현재에서도 이 지방재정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도 또 이렇게 법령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이제 격세지감이 있어요. 이미 20년 전보다 훨씬 더 지방재정이 풍부해지고 또 지방자치가 이 전통적으로 굉장히 더 활성화되고 또 폭넓어졌어요. 그래서 정치라고 하는 영역에서 지방자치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더, 비중이 훨씬 더 커졌다고요. 지금 전국적으로 지방자치단체의 세출 규모를 보면 평균 잡아서 1인당 세출 규모가 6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대도시권, 수도권을 제외하고 그 이외의 지방자치단체를 기준으로, 특히 이제 전남도를 기준으로 보면 1인당 세출 규모가 1,200만 원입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2002년도 민선 3, 4기보다 지금 이제 8기에 이르는 이 지방자치 현실에 있어서 지방재정은 훨씬 더 여유로워졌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역설적으로 민선 3, 4기, 5기, 6기, 7기 하면서 지방자치단체가 갖춰야 될 SOC 분야, 또 시설 분야, 또 복지시설에 대한 투자들이 거의 이루어졌기 때문에 재정의 규모는 커졌고 재정 수요는 그렇게 이제 한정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재정에 대한 탄력성, 또 자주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넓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재정과 또 권한과 제도라고 하는 이 환경의 문제보다도 지금 우리가 지방자치, 정치의 효용성을 더 넓히는 이 관건, 해결해야 될 과제는 어찌 보면 객관적인 환경이 아니라 주체적인 역량, 이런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대개 지방자치를 정치라고 안 하죠. 그냥 행정이라고 그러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방자치는 명백히 우리 사람들의 지혜와 정성으로 만들어가는 정치의 영역입니다. 재정에 의해서 좌우되는 행정의 영역이 아니고 제도에 의해서 규정받는 행정의 영역이 아니고 사람들의 지혜와 열정을 모아서 국민들의 이 민생의 문제, 삶의 문제를 개선해내는 정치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저는 여기에 있어서 우리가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의 마음과 열정을 모아낼 수 있느냐, 이것이 지방자치의 성패에 나는 가장 중요한 관건이다 생각합니다. 우리의 정치의 무용론이라든가 현실의 정치에 대한 불신, 이것도 지방자치 영역에서 얼마든지 해소될 수 있는 그런 과제다 생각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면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국민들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들이 정치에 익숙해질 수 있어야 되고, 국민들이 정치를 자기 것으로 소화해낼 수 있어야 되고, 그런 마음들을 하나로 모아낼 수 있어야 되고, 참여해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꿈꾸는 지방은 지방의 문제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에 대한 문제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열정으로 그런 목표와 꿈을 꼭 함께 이뤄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